이렇게 점수를 종합해보면 잠실 트리지움은 78점, 잠실 레이크팰리스는 81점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잠실 엘스가 9호선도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점이 조금은 높게 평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가성비 높은 구매를 할 수 있는 여건을 가지고 있는 것이 레이크팰리스 단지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본 컨텐츠는 안목을 키우는 시리즈 영상 중 2D 입지 분석편입니다. 제 채널의 영상 중에 내 집 마련은 어떻게 할까 편을 보지 않으신 분은 먼저 보고 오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다른 시리즈 영상도 컨텐츠 내비게이션을 참고하셔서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세계적인 부동산 재벌 도널드 트럼프는 이런 말을 했다고 하죠. 부동산은 첫째도 입지, 둘째도 입지, 셋째도 입지라고요. 그만큼 부동산에서는 입지가 중요하다는 이야기일 것입니다. 부동산에서 입지를 구성하는 세부 요소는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저마다 선호하는 포인트도 각양각색일 테고요. 하지만 적어도 많은 대중들이 공통적으로 고려하는 포인트를 카테고리별로 뽑아서 분석하면 좀 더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건설사나 개발회사에서 분양성 검토 시에 통상적으로 하는 프레임이니 이 프레임을 이용해서 분석해보면 좀 더 정량적으로 입지 가치를 손쉽게 해볼 수 있습니다. 입지 분석 세부 요소는 교통, 교육, 편의, 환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교통은 대중교통과 자가교통, 교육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학원가, 편의는 대형 마트, 백화점 같은 쇼핑시설, 그리고 병원, 공공기관, 환경은 강, 천, 호수 또는 산, 골프장, 근린공원, 산책 녹지 등으로 구성됩니다. 추가적으로 개발 계획이나 혐오시설이 인접해 있는 경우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를 해서 점수를 매길 수 있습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 교통요소, 총 한 30점 정도의 비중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통요소는 대중교통과 자가교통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대중교통이 20, 자가교통이 10 정도 됩니다. 대중교통은 지하철역, 그리고 버스 정류장 등으로 평가할 수 있고, 자가교통은 광역도로, 간선도로, 일반도로의 접근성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교육 요소도 30점 정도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초, 중, 고 총 30점. 초등학교는 그 접근 거리에 따라서 단지 내냐, 300m 이내냐, 500m 이내냐에 따라서 차등 점수를 매기게 됩니다. 대로 횡단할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마이너스 2점을 하고요. 중학교는 단지 내와 1km 이내에 따라서 차등 점수 부과합니다. 고등학교는 좀 더 그 범위를 넓혀서 단지 내부터 2km 이내까지 점수를 차등 부과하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유명 학원가가 인접해 있거나 선호 학군일 경우에는 플러스, 유흥가가 인접해 있을 경우에 마이너스 알파를 하게 됩니다. 다음은 편의 요소에 대한 평가 내용입니다. 편의 요소는 크게 대형마트, 백화점, 병원, 기타 편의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대형마트는 도보권이면 8점, 차량권이면 6점, 대형마트보다 조금 작은 SSM의 경우 도보권이면 6점, SSM을 차량으로 이용하게 되면 3점, 백화점은 도보권 6점부터 차량으로 이동하는데 2점까지 부여하게 됩니다. 병원은 대형 종합병원인 경우 2점, 대형 병원인 경우 1점, 1차 병원에 접근할 수 있으면 1점 정도를 추가로 부과하게 됩니다. 기타 편의시설로 구청, 시청, 주민센터, 구민회관 등의 접근성 그리고 접근 종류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점수를 부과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환경요소입니다. 환경요소 20점은 강, 천, 호수, 산, 골프장, 근린공원, 산책 녹지의 인접 정도에 따라서 점수를 차등 부과하게 됩니다. 강, 천, 호수의 연접 조망 또는 도보권일 때 따라서 차등으로 점수를 평가하고요. 산, 골프장 마찬가지로 그 접근성에 따라서 연접해 있냐 도보권이냐에 따라서 차등 부과하게 됩니다. 이것은 사실 지역에 따른 상대적 개념이기 때문에 동일 수급권 내에 동일 환경 요소를 비교할 때 주로 활용을 합니다. 이렇게만 얘기해서는 좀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실제로 평가한 예를 들어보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통, 교육, 편의, 환경 요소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건 앞에서 설명을 드렸고요.
잠실에 있는 잠실 트리지움과 잠실 레이크팰리스를 직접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실 트리지움은 2호선의 도보권이고 레이크팰리스는 준도보권입니다. 자가교통으로는 둘 다 잠실대로 올림픽대로를 이용하는 데 편리하고요. 초등학교는 둘 다 단지 내에 초등학교가 있어서 모두 10점입니다. 중학교에는 트리지움, 레이크팰리스 둘 다 단지 외에 있기 때문에 7점씩 부과했고요. 고등학교 잠실 트리지움은 단지 내에 있고 레이크팰리스는 단지 외에 있습니다. 대형 마트는 롯데마트, 새마을 시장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잠실 트리지움은 6점, 잠실 레이크팰리스는 롯데마트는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어서 8점입니다. 트리지움은 롯데백화점을 차량으로 이동하고 잠실 레이크팰리스는 롯데백화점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종합병원은 아산병원 그리고 단지 내 의원을 둘 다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공공기관은 송파구청 그리고 주민센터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트리지움은 한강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잠실 레이크팰리스는 석촌호수를 도보로 이용할 수 있어서 점수를 좀 더 높게 부과할 수 있습니다. 산이나 골프장은 없고요. 근린공원은 인근에 매미근린공원 그리고 석촌호수 근린공원, 개나리공원 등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점수를 종합해보면 잠실 트리지움은 78점, 잠실 레이크팰리스는 81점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잠실 트리지움은 대중교통과 고등학교에 있어서 비교 우위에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레이크팰리스는 쇼핑 그리고 환경적인 측면에서 조금은 우위에 있습니다. 추가로 잠실 1단지인 잠실 엘쓰 그리고 2단지인 잠실 리센츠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잠실 엘스는 2호선, 9호선 도보권에 20점, 잠실대로, 올림픽대로는 상황이 같고요. 단지 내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모두 배치되어 있어서 둘 다 조건은 같습니다. 편의는 새마을시장, 롯데마트, 롯데백화점, 병원, 구청, 주민센터, 한강, 도보권 모두 비슷한 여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입지적으로는 비슷하지만 잠실 엘스가 9호선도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점이 조금은 높게 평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새마을시장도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비교 분석한 내용을 종합해보면 잠실 엘스는 입지점수 88점, 리센츠 87점, 트리지움 78점, 레이크팰리스 81점으로 잠실 엘스와 리센츠가 트리지움이나 레이크팰리스에 비해서 높은 입지평가 점수를 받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이들의 입지 특장점을 세부 요소별로 보게 되면 잠실 엘스와 리센츠는 교통, 교육, 편의, 환경 측면에서 모두 높은 점수를 받았고요. 트리지움은 교통과 편의 측면에서, 그리고 레이크팰리스는 편의, 특히 마트와 백화점의 도보 접근성, 그리고 호수의 환경 접근성으로 높은 점수를 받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20평대와 30평대의 현재 시세를 놓고 비교 분석을 해놓고 보면 레이크팰리스는 다른 단지에 비해서 가장 낮은 가격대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를 들어서 편의시설과 환경적인 요소, 특히 호수 접근성에 높은 평가를 가지고 계시는 수요자분이라면 다른 단지 대비해서 가성비 높은 구매를 할 수 있는 여건을 가지고 있는 것이 레이크팰리스 단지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추가적인 동호수 컨디션이나 노후도 등도 함께 고려해야 되는 상황이라 이것만 가지고 시세를 직접 연결지어 판단하는 것은 무리가 있습니다. 다만 입지에 따른 각 세대의 시세 차이가 이렇다 정도로 개략적으로 참고를 하시고요. 다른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상품 분석 내용도 함께 결합해서 판단하면 좀 더 분석하는데 감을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입지 분석 요소만 잘 파악해도 나에게 좀 더 잘 맞는 효용가치 높은 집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더 나은 양질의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